강남 테헤란로를 걷다 보면 사방으로 고층 빌딩을 볼 수 있죠. 그런데 우리 한 번씩 그런 생각 해보지 않나요? 이렇게나 회사가 많은데 내 자리는 대체 어디 있는 걸까 하고요.
자신의 자리를 찾기 위해 모험을 떠나신 여러분과 함께하는 곳. 여기는 경희소식의 취준이 빛나는 밤에. 저희는 DJ 신진아.
고경아입니다. 첫 번째 사연은 25살 박현진 씨가 보내주셨네요. 작년 공채 시즌에 운 좋게 여러 기업의 면접을 보러 다녀왔는데요. 그때 정말 최선을 다했어요. 면접 당시에는 분위기도 화기애애했고 면접관님께서도 긍정적으로 말씀해주셨어요. 그래서 면접을 잘 봤다고 생각했는데 결과는 또 탈락. 아, 너무 지치네요. 여기서 뭘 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찐디는 첫 탈락 때 기억나세요?
전 사실 면접 분위기가 되게 좋진 않았어요. 첫 면접 치고는 잘 헤쳐나갔다고 생각을 했는데 첫 면접이라서 그런지 그렇게 아쉽진 않았던 것 같아요. 혹시 경디는 기억나세요?
저는 좀 화석이라 가지고 <laughs> 첫 탈락이 정확히 기억은 안 나요. 근데 제가 진짜 가고 싶었던 회사 면접에서 탈락했던 경험이 있어요. 취준을 하다 보면 문자만 봐도 <laughs> 합격인지 불합격인지 이제 느낌이 오거든요. 도서관에 있다가 본관에 가서 이제 혼자 확인을 했는데 이제 탈락이었던 거예요. <laughs> 그래서 혼자 본관을 진짜 한 20바퀴는 넘게 혼자 계속 돌았던 것 같아요.
저는 되게 스스로 멘탈이 약하다고 생각을 한 적이 없어요. 사실은 취준할 때는 그렇게 멘탈이 부서져 본 적이 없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주변에서 취업했다는 소식이 그렇게 힘들 수가 없었는데 사실 이런 탈락을 경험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되게 많잖아요. 혹시 경디는 탈락에 점점 무뎌지는 그런 경험을 한 적이 있나요?
탈락에 점점 무뎌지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무기력해지는 경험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탈락을 할 경우에 우울하다가 우울의 감정이 지나면 이제 무기력해지는 상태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우울한 경험 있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궁금해요.
제가 봤을 때 모든 100% 한국의 취준생들은 우울함을 경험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무리 긍정적인 사람이라도 다들은 우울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런 힘든 상황이라 생각을 하는데, 그럴 때마다 저는 사실은 같은 동지인 친구들과 대화를 하는 게 가장 우울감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사람들과의 대화를 좀 많이 하는 게 좋겠다라고 추천해 드릴게요. 다음 사연은 강지연 씨가 보내주셨어요. 얼마 전에 정말 어이없는 전화를 받았어요. 뚜루루 뚜루루. 여보세요?
네, 강지연 씨 맞으신가요?
네, 맞는데요?
강지연 씨 축하합니다. 경희그룹 공채에 최종 합격하셨습니다.
네? 최종 합격이요? 저는 서류 전형에서 떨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잠시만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저희 측에서 착오가 있었나 보네요.
네, 맞아요. 서류 전형에서 탈락했던 기업 인사팀의 실수로 최종 합격 전화를 받은 거예요. 작은 실수였겠죠. 하지만 실수로 던진 돌에 개구리는 맞아 죽어요. 멘탈이 바스라지더라고요. 이제 막 서류 탈락의 상처를 잊고 다른 기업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서류 탈락이라는 결과를 받은 그날의 기억이 또다시 떠올랐어요. 그래서 더 가슴이 아프네요. 위로의 한마디 부탁드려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혹시 그럼 취준 과정에서 기업이 경디한테 실수를 했던 적이 있나요?
아, 그럼요. 저는 2019년도 하반기에 취준을 했는데요. 되게 유명한 이야기라서 아실 수도 있는데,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 스터디를 하고 있었는데, 순차적으로 문자가 계속 오는 거예요. 원서 접수는 언제 마감되고요. 그 다음에 제출 후에도 수정 썩 가능? 약간 이런 식으로 <laughs> 문자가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희끼리 이거 제대로 온 거 아니냐, 진짜 미친 거 아니냐, 거의 이렇게까지 말이 나왔는데, 나중에 이제 인사 과장님 이름으로 사과 문자도 오고 그렇게 했던 거예요. 물론 누군가는 취준생한테 다가가기 위한 취준생에 맞는 tone and manner로 커뮤니케이션을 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서류 전형 하나, 인적성 전형 하나가 이렇게 간절하고 거기에 진심인 취준생 입장에서는 아, 너무 경솔한 게 아니었나, 너무 가볍게 생각한 게 아니었나, 이런 의견이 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혹시 이렇게 멘탈이 불안정할 때는 어떻게 저희가 극복하면 좋을까요?
저는 그때 무기력했던 이유가, 아, 내가 이거 인적성을 공부했어. 근데 인적성을 합격할지 안 합격할지 모르겠는 거예요. 내 노력의 방향이 이게 맞는지를 모르겠어서 좀 더 무기력해졌던 것 같아요. 미래인재센터에서 현직 선배님들을 소개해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런 거를 보면서, 아, 그냥 나 혼자만의 생각으로 준비하는 게 아니라 누구한테 도움을 받고 그리고 어떻게 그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를 계속 생각을 해보면 무기력증을 조금 벗어나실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쵸. 저도 이제 최종 합격에서 2번이나 떨어지고 너무 이제 내가 잘못한 건가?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친구들한테 말해보면 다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제 그 기업이 이상한 거야. 우리 거기 거 사지 말자. 모든 분들이 이 말은 되게 많이 들어보셨을 거라 생각을 해요. 거기 이제 불매하자. 거기 거 사지 말자. <laughs> 이렇게 그냥 넘기는데 그게 정말 좋은 방법이기도 해요. 사실은 그냥 그래 잊자 하면서 하는 것도 좋은데 사실은 제가 조금 더 취준생으로서 발전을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조금은 아플지라도 그때 당시에 대해서 한 번 더 다시 제가 복귀를 하는 그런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면접 복귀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때 면접 당시에는 내가 굉장히 잘 대답했다고 생각을 했던 대답도 사실 다시 생각을 하다 보면 직무에서 원하는 대답이 아니었네 라고 다시 한번 깨달을 수도 있는 거고, 또는 그 회사에서 원하는 내용이 아니었겠구나라고 한 번 더 생각이 든 적이 있더라고요. 다시 준비를 하는 과정을 통해서 결과적으로는 저는 다음으로 지원했던 현재 회사에 합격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최진석 씨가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3년차 취준생입니다. 요즘 채용형 인턴십에 대해서 말이 많잖아요. 인턴 기간이 짧지도 않아서 다른 기업을 도전할 시간도 줄어들고 전화율도 알 수가 없으니 말이죠. 그래도 저는 가릴 처지가 아니니까 어쩌겠어요. 지원해야죠. 그렇게 채용형 인턴십 2번을 하게 되었는데요. 문제는 채용형 인턴십 끝에 모두 최종 탈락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 인성과 실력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닐까 자꾸만 스스로에 대한 의심이 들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경디는 채용형 인턴십 경험이 있나요?
네. 저는 이 사연을 듣고 너무 PTSD가 <laughs> 왔는데요. 제가 채용형 인턴만 2번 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채용형 인턴을 하던 시절이 저는 제 인생에서 제일 힘들었던 시절이라고 감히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많이 상처를 입으셨을 것도 알고 그 노력의 방향도 알 수 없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내 자신에 대한 확신이 나는 있어야 하는데 내 자신에 대한 확신이 나마저도 없어지는 그 상황을 경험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채용형 인턴십을 하면서 제가 느꼈던 두 가지를 조금 말씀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채용형 인턴십에 관련해서는 많은 사람들의 soft yes를 받기보다는 한 사람의 strong yes를 조금 받아야 해요. 다시 그 인턴 시절을 돌아보면 이제 저를 되게 좋아하시던 팀장님이 계셨거든요. 근데 팀장님 여러 분 계시잖아요. 그렇게 저한테 의사결정권자 중에 저한테 strong yes를 줄 수 있는 사람한테 더 잘 보이는 것? 그런 게 조금 좋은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오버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도 내가 이 회사에서 정말 일하고 싶다, 난 이 회사를 너무 좋아한다, 이런 거를 조금 어필하실 필요가 조금은 있으셨을 수도 있어요. 요즘은 다 중고신입으로 넘어가는 추세라서 이 회사에 대한 로열티를 되게 많이 봐요. 만약에 잘 안 되셨을 경우에 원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운이 안 좋으셨을 것이라는 게 그게 정말 100% 확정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저랑 같이 인턴을 했던 친구들도 다 훌륭한 친구들이었어요. 그 사람들의 문제가 있던 게 아니라 그냥 조직의 그때 상황과 맞지 않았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사연은 위다현 씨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취준을 하면서 성격이 변한 것 같아요. 원래는 밝고 긍정적이라는 말을 많이 듣는 ENFP였습니다. 그런데 취준을 하면 할수록 우울하고 무기력해져요. 자꾸 거절당하니까 자존감도 많이 떨어지고요. 공채가 언제 뜰지도 전형 중인 것은 결과가 언제 나올지도 모르니까 한시도 마음이 편하지가 않네요. 스스로 정서적으로 많이 불안정한 상태라는 게 느껴져요. 친구들을 만나는 것도 싫고요. 저만 이렇게 바뀌는 걸까요? DJ분들은 취준생 때 어떠셨나요?
사실 저는 사연자분께 정말 공감이 크게 되는 게 제가 ENFP거든요.
<laughs> 저도 ENFP입니다.
여기도 ENFP거든요.
그래서 사실 ENFP들은 정말 긍정 에너지로 사는 게 삶의 낙이기 때문에 저도 그 힘듦에 너무 공감이 됩니다.
맞아요.
저도 그 누구보다 새로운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하고 또 대화하는 거 좋아하는 정말 말 많은 그런 사람이었는데 취업 준비를 할 땐 정말 한마디도 안 하고 끝나는 하루도 있었고 또 이제 사람들을 오히려 더 만나기 싫어지는 그러한 저도 스스로가 변해가고 있다는 거를 느끼는 하루가 많았어요. 근데 이제 취업을 딱 하게 되니까 병이 이렇게 치유되는 것처럼 <laughs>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돌아와서 회복해서 지금은 잘 살고 있습니다.
찐디는 평소 취준 루틴 같은 게 어떻게 되셨어요?
ENFP들은 사실 계획을 세우지 않는 <laughs> 오늘만 사는 불나방들이기 때문에 사실 루틴을 세우기 굉장히 어려워요.
그럼요, 그럼요.
하지만 저는 취준 때는 반드시 일정이 없으면 정말 무기한적으로 놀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저도 이제 꾸역꾸역 루틴을 좀 짰긴 했습니다. 그래서 꼭 저는 아침 8시 반이나 9시 그 사이에는 기상을 해서 씻고 책상에 앉는 것까지가 저의 꼭 반드시 지켜야 되는 루틴 중에 하나였고, 그리고 저는 제가 꼭 제 루틴 중에 하루 루틴 중에 절대 빼먹지 않은 게 있었는데 이제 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라는 경제 라디오인데요. 하루에 한 20분에서 30분 사이 간격으로 하루에 하나씩 올라오는 라디오인데 이거를 들으면서 그날 하루의 사회나 경제 뉴스에 대한 스스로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뭔가 산업과 직무보다는 시사에 관련된 그런 시야를 넓힐 수 있는 그런 기회였던 것 같아요. 면접을 보실 때 조금 더 디테일한 답변과 좀 더 구체적인 답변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꼭 오늘부터 하루에 하나씩 듣기를 추천드립니다.
저한테 취준 기간은 나만 불안해 였던 것 같아요. 남과 계속 비교하게 되고 나만 힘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었고요. 불안하다는 건 진짜 너무 이 불확실한 환경에 뭘 해야 될지도 모르는, 노력하면 뭔가 된다고 생각을 했었던 내 인생의 그런 모토 같은 게 다 무너진 그런 시간이었었던 것 같아요.
취준 기간은 정말 5글자로 하면은 저는 다신 오지 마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laughs> 사실 취준을 제가 엄청 오래 하진 않았어요. 2월에 수료를 하고서는 약 6개월 정도 취준을 한 다음에 8월에 이제 입사를 하게 됐는데 짧다면 짧은 시간이었지만 저에게는 사실 8년과 같이 <laughs> 너무 길었던 그런 지옥의 기간이었기 때문에 다시는 하기 싫다는 생각이 있어서 취준은 다시는 싫습니다.
저는 딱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 남과 비교하지 않기. 두 번째는 짧게 보지 않는 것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좀 인생을 길게 봤을 때 내가 이 시간에 내가 이 힘들고 아픈 이 감정들이 분명히 밑거름이 될 거다라고 믿으시고 견뎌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취업 준비를 할 때 정말 많은 취업한 선배들이나 또는 이제 인턴을 했을 때 직장인분들께 절대 취업 빨리 하지 마라. 너 지금 되게 어리다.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직무를 꼭 찾아가지고 그거에 맞춰서 들어가라 라는 말을 많이 들었는데 다들 아시죠? 그냥 들리지 않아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모든 분들은 아직 굉장히 젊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도 절대 나이나 그런 거에 신경 쓰지 말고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직무가 뭔지를 정말 천천히 생각하는 과정과 지금까지 내가 20 몇 년 또는 30 몇 년 동안 산 기간 동안 어떻게 살았고 또 취업을 이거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를 한번 스스로 돌아보는 그런 좋은 기회로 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높은 도약을 위해서 한 발짝 뒤로 물러나 힘껏 뛰는 것과 같이 우리는 피지 못한 꽃이 아니라 피기 위해 준비를 하고 있는 꽃임을 잊지 말아요.
저만의 꽃이 활짝 필 그날을 고대하며 지금까지 취준이 빛나는 밤에 저희는 신진아.
고경아였습니다.